최근 일본을 찾는 한국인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실제 일본에서는 어깨를 부딪히면 한국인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관광지마다 한국말을 사용하는 한국인 관광객들이 무리를 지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일본 관광업계도 한국인을 유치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부터 어디에서 정보를 얻고 있는지를 항상 조사하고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다시 한국인 관광객을 겨냥한 혐한 사이트들의 활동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지난 8일 홋카이도에서는 한국인 관광객을 태운 관광버스가 고속도로에서 충돌 사고를 일으켰습니다. 버스에는 25명의 한국인이 있었는데 18명이 가벼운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관광을 계속하겠다고 해서 다른 버스로 갈아타고 관광 투어를 재개했다고 합니다. 당시 버스는 오타루시에서 후라노시 방면으로 가기 위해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갑자기 미끄러지면서 고속도로 분기대에 충돌하면서 버스의 앞바퀴가 떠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른 아침이었기 때문에 블랙 아이스로 인한 사고로 보고 있지만 경찰은 다른 원인이 있다고 보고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정비 불량을 일으킨 버스 회사가 문제이다, 영세 버스 회사가 문제이다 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사마다 달린 댓글에는 한국인 관광객이라며 황당한 지적도 상당히 많습니다. 한국인들은 목숨이 아까우면 버스로 다니지 말고 JR 기차나 잘 비행기를 이용해라. 18명의 한국인이 몸의 통증에도 불구하고 관광을 했다니 무섭다. 한국인들은 나중에 말을 만들어낼 것이다. 한국인이 징징거리는 패턴이 보인다. 일본은 이렇게 위험한 나라이니까 한국인은 관광 오지 않으면 좋겠다. 한국인 관광객이 늘어나면 사고와 트러블도 늘어나니 짜증이 난다. 승객이 한국인이라니 분명히 사과와 배상을 요구할 것이다. 한국인은 일본에 제발 오지 말아라. 이런 말도 안 되는 혐한 글들이 한국인 관광객이 늘어날수록 폭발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실제 현재 일본의 전국 관광지에는 한국인 관광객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10월 일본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은 모두 49만 8,600명인데 이 중 한국인은 12만 2,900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한국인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도쿄와 오사카 등 유명 관광지에는 한국인을 쉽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일본인들이 나 이외에는 여기 모두 한국인들이다 라고 대화를 나눌 정도라고 합니다. 아마 자신을 둘러싼 관광객들이 모두 한국말을 사용하는 한국인이라는 사실에 놀랐기 때문입니다. 일본 내 혐한 사이트에서는 한국인 관광객 급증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입국 심사할 때 독도는 어느 나라 영토인지 질문을 해서 추방해라 같은 헛소리를 하면서 혐한 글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혐한 사이트에서는 대부분 엔화가 저렴하니까 한국인이 몰려온다 같은 유치한 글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한국인이 살고 있다는 제보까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지방의 작은 도시에서 1개월 체류를 시도하는 한국인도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각종 여행 관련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일본에서 한 달 살이를 하고 있다는 체험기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국인 입장에서는 최근 엔저로 물가가 워낙 싸니까 부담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유튜버 등 디지털로 업무를 해도 되는 젊은이들이 대거 일본에서 한 달 살이를 하고 있고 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혐한 사이트에서는 한국인이 살고 있다는 지역과 마을에 대한 정보를 주고받기도 합니다. 현재 일본은 경제를 살리기 위해 관광 활성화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으로 시작된 반일 운동으로 한국인이 갑자기 오지 않게 되었고 바로 C19가 덮치면서 최악의 상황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일본 내에서는 관광업계가 폭망하게 된 원인을 분석하면서 반일 운동이 시작이었다, 한국인 관광객이 오지 않으면 안 된다 라는 결론을 내려왔습니다. 일본 내 관광지들이 한국인 관광객 맞춤으로 발전해왔고 유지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현재 일본 내 많은 관광지에는 제대로 된 음식점과 가게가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실제 한국에서 온 한국인 관광객들이 일본 현지에서 놀라는 것이 많은 가게들이 폐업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한국인들이 과거 찾았던 추억이 있는 음식점이나 가게를 방문하면 상당수가 이미 폐업한 지 오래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일본에 가면 반드시 들러야 하는 가게로 선정되어 유명해진 가게들도 폐업했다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백화점들도 폐업을 하면서 미국 백화점 체인 바니스 뉴욕 신주쿠점도 폐업했고 도큐핸즈의 몇 개 지점도 문을 닫았습니다. 도쿄 시부야의 호텔 코에 도쿄 등 숙박시설도 폐업을 했습니다. 3년간 해외 관광객들이 일본을 방문하지 않으면서 관광지의 상당수 가게들이 제대로 영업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는 일본 내 많은 관광지가 폐허가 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서 갈 곳이 없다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앞으로 1년 이상 여행 자유화가 유지되어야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C19 사태로 업계가 큰 타격을 입었기 때문에 최근 한일 간의 관광 자유화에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 관광업계는 한국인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일본에 오기 전에 일본 여행 전문 네이버 카페에서 정보를 얻고 있다면서 광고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유튜브 채널 후쿠오카 아저씨, 오사카에 사는 사람들을 보고 여행 계획을 짜는 경우가 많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두 채널은 한국말을 잘하고 한국인의 정서에 딱 맞는 관광지 안내를 하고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두 채널에 소개가 되면 바로 효과가 있다고 소문이 난 상황입니다. 일본 관광업계는 내일동 카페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관광객 영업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인들이 많이 찾는 일본 관광지는 후쿠오카, 오사카, 도쿄 순서입니다. 후쿠오카가 항공권이 싼 것도 이유이지만 다시 한번 더 찾고 싶은 관광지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현재 출국하는 한국인 관광객의 근 50%가 후쿠오카를 찾고 있으며 대부분 20대라고 합니다. 후쿠오카의 많은 가게들은 매출이 급상승하고 있으며 어디에 가더라도 한국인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실제 후쿠오카에 살고 있는 일본인들은 줄을 서 있는 곳에는 거의 한국인이었다 라고 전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미 후쿠오카 등에서는 한국인들 때문에 시끄럽다는 등의 불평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서서히 모든 것을 한국인에게 책임을 지우는 혐한 분위기 조성이 시작된 것입니다. 관광객이 없어서 가게들이 폐점하고 황량한 폐허처럼 될 때를 잊고 한국인들이 너무 많아서 시끄럽다 라고 투덜거릴 상황이 된 것입니다. 오사카도 다시 한국인 관광객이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한 일본인은 한국인이 자꾸 말을 시킨다, 모른 척하고 가야 한다, 안 그러면 시간을 뺏긴다 라고 불평할 정도입니다. 그동안 일본에서는 관광공해, 오버투어리즘이라고 하면서 해외 관광객들의 쓰레기 무단 투기와 소음 공해에 대해 계속 보도를 해왔습니다. 정부에서도 어느 나라든지 오버투어로 인해 관광공해가 발생한다, 해외 관광객에 대한 지도를 계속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네티즌들은 특히 아시아권 국민이 문제이다, 한국이 가장 문제이다, 중국인도 심각하다 등으로 공방을 했습니다. 그러나 해외 관광객이 완전히 끊어졌을 때 일본에서는 일본인 관광객들만 다니고 있는데 쓰레기 투기와 소음이 전혀 줄어들지 않고 더 심각해졌습니다. 결국 해외 관광객이 전혀 입국하지 않은 상황에서 일본 전역이 쓰레기 천지가 된 것입니다. 이제 다시 한국인 관광객이 몰려오면서 모든 것은 한국인 때문이다 라는 황당한 주장이 다시 올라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역사 왜곡을 일삼고 혐한 놀이나 하는 일본인은 인간 취급을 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